예. 어, 이번엔 제가 이제 아이언을 좀 봐드릴 건데, 어, 지금 아이언은 어떤 문제점이 좀 있으신 것 같으세요?
아이언, 아이언 같은 경우에도 이제 왼쪽으로 조금 당겨진다거나 이제 좀 악성 훅이 좀 한 번씩 나는 편이에요.
예. 그 다음에 아까 처음에 인터뷰 하실 때 이 거리 편차가 잘 안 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건 어떤 거죠?
네네. 예, 예. 그 보통은 이제 칠 번하고 칠 번까지는 이제 미들 아이언이니까 거리가 좀 그 위쪽으로 갈수록 괜찮긴 하는데요.
예. 예. 그러니까 칠 번, 팔 번, 구 번.
이제 롱으로 가게 되면 거리 편차가 별로 없는 편이에요.
예. 음.
뭐 사 번, 오 번 뭐 요런 거는 거의 뭐 비슷하게끔.
그러면 아이언 중에서 가장 편안하게 다루실 수 있는 아이언이 몇 번까지세요?
팔 번까지, 칠 번, 칠 번도 괜찮고요.
칠 번, 육 번은 어떠세요?
<laughs> 예. 육 번은 약간 칠 번하고 육 번 편차는 거의 없는데 육 번을 들게 되면 왠지 긴장을 하는 것 같아요.
예. 아, 예.
예, 조금씩 뭐 약간 더 길어, 길어졌다는 그런 것 때문에 약간 임팩이 안 될 때도 있고, 그래서 그런 게 좀 잘 안 돼요.
음. 음. 클럽이 생산돼서 나올 때는 사실은 각 번호별로 일정한 갭을 날 수 있도록 제품이 생산돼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골퍼들이 쳐보면 다 그래요. 아마추어 골퍼들이 하시는 게 뭐냐면, 하, 칠 번, 육 번? 뭐 거기까지는 그래도 거리 편차가 나는데 롱아이언으로 가면 갈수록 이거는 거리 편차가 전혀 없다 라고 말씀을 하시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로프트 각이 쓰면 쓸수록 탄도가 잘 안 뜨게 되죠. 그렇죠? 근데 그 로, 탄도가 안 뜨는 거를 뜨게 하려면 사실은 헤드 스피드가 빨라져야 돼요. 근데 아마추어 골퍼들의 헤드 스피드 가지고는 실제 롱아이언의 탄도를 띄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롱아이언으로 가면 거리 편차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는 피팅 중에서 중요하게 생각되는 게 뭐냐면 이 클럽의 갭 피팅이에요. 갭 피팅이라는 면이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열네 개, 열세 개, 그 퍼터를 빼면 열세 개의 클럽이죠. 이 열세 개의 클럽의 세트 구성을 어떻게 해서 각 거리 편차가 일관되게 나오게끔 해주냐는 거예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아마추어 골퍼들을 테스트해보면 대부분 육 번 혹은 맥시멈 오 번까지 정도의 이후의 롱아이언들은 거의 거리를 못 내다 보니까 최근에는 어떤 거를 많이 사용하죠? 하이브리드든지 우드나 이런 거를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최대한대로 클럽 세트 구성을 하실 때 과감하게 아, 내가 롱아이언이 안 맞는다 싶으면 그걸 대체할 수 있는 우드나 하이브리드를 좀 넣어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그 클럽을 구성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팁은 선수들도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제가 헤드 디자인을 좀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똑같은 칠 번 아이언인데 지금 헤드 솔 자체가 어떤 건 좀 좁고 어떤 건 넓잖아요.
네.
그렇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헤드 솔로 봤을 때 이제 와이드 솔이라 그래갖고 이런 것들은 솔이 넓, 넓은 만큼 어때요? 무게중심 자체가 아래쪽으로 많이 쏠려 있어요. 무게중심이 아래쪽으로 많이 쏠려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탄도를 띄우기가 쉽다는 얘기. 그러니까 같은 헤드 스피드에 비해서 탄도를 더 띄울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예요. 반대로 이런 솔이 얇은 것들은 무게중심 자체가 주로 페이스에 가깝게 좀 더 위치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얇은 솔을 가진 아이언의 장점은 오히려 그 탄도 자체를 굉장히 견고한 탄도, 우리는 이제 흔히 이제 뭐 총알 같은 탄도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마추어 골퍼들은 그렇게 견고한 탄도를 갖고 좀 더 가운데 sweet spot에 맞았을 때 좀 더 안정적인 타구감을 갖는 게 장점이긴 한데, 지금 김양규 씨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칠 번 아이언까지, 지금 육 번 아이언도 사실 버겁다고 좀 말씀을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육 번 아이언을 대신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가 아직까지는 그렇게 찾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하이브리드에도 장단점이 있고 아이언에도 장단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김양규 씨 같은 경우에는 세트 구성을 제가 추천해 드리면, 기존의 일반 시중에 나와 있는 클럽들은 한 디자인으로 한 세트가 이루어져 있잖아요. 과감하게 탈피를 하셔가지고 세트, 아이언의 세트를 각기 다른 모델로 세트 구성을 하시는 거예요. 상당히 스페셜한 피팅이긴 한데 최근에는 브랜드별로 클럽을 피스별로 판매하는 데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 사, 사, 오, 육, 칠, 팔, 구 한 세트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디자인으로 세트 구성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무슨 얘기냐? 육 번, 오 번 이 아이언을 지금의 이런 약간 미드 사이즈 타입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솔이 넓은 오버사이즈 타입으로 과감하게 바꾸시는 거예요. 그러면 탄도가 좀 더 뜨게 되고, 그렇게 되면 어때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관적인 거리 편차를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럼 제가 지금은 오늘 제가 칠 번 아이언만 갖고 나왔지만 제가 좀 솔이 넓은 채를 한번 드려볼 테니까 한번 쳐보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쳐보세요. 자, 어떠신 것 같으세요?
어, 공 띄우기 훨씬 편안한 것 같아요.
훨씬 더 편안한 걸 느껴지시죠? 그리고 지금 탄도도 사실은 기존에 치시는 칠 번보다는 조금 더 높은 탄도가 나오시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 좀 과감하게 세트 구성도 한번 바꿔보시면 지금보다 훨씬 더 이 갭을, 일정한 갭을 가지면서 골프를 좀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